간편하고 손쉽게 몸의 독소를 없앨 수 있는 방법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 확인해 보시죠.
내 몸에 쌓인 독소.
찌릿찌릿함이 강해요. 이게 빠져나가고 있나 봐요, 진짜 독소가.
이제는 해독이 필요합니다.
편백나무야, 내 몸의 독소를 없애줘. 아, 좋은 기운을 다오.
지금부터 독소를 없애주는 다양한 방법으로 몸과 마음의 건강 챙기러 가보실까요? 독특한 방법으로 몸의 독소를 없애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이미 많은 분이 운동 삼매경에 빠져 있었는데요.
인위적으로 하지만 나머지는 자연적으로
지금 다들 되게 특이한 동작을 하고 계시는데 괜찮으신가 모르겠네.
몸 안에 나쁜 기운을 없애야 몸도 마음도 건강해질 수 있는 법. 해독에 좋은 동작을 알려줄 기체조 전문가 장고홍 씨입니다.
팔을 호흡을
지금 이 자세로 뭐 하시는 거예요?
네. 몸의 독소를 빼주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하면 독소가 빠져요?
네.
독소는 신체적 독소와 마음의 독소가 있다고 하는데요.
무릎을 굽혀서요. 손은 무릎을 감싸고 편안하게 계시면 됩니다. 독소가 쌓이게 되면 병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아, 네.
근데 우리 몸에는 이 모든 장기에 이게 독소를 해소할 수 있는, 해결할 수 있는 그 정화 시스템이 있습니다.
네.
각 장기별로 특히 이 동작은 신장이 좋아지는 해독력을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자세입니다.
와, 그러면 저의 몸에도 지금 정화 시스템이 있는 거예요?
아, 예, 그렇습니다.
배워볼 수 있을까요?
예, 당연하죠.
독소 제가 오늘.
네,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다리를 90도 정도.
일단 바닥에 누웠습니다.
그러면 도움을 살짝 받아 살짝 튕기세요. 하나, 둘. 그렇죠. 발끝이 너무 힘드시면 다리를 살짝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머리 위로 다리를 넘기는 동작인데요.
처음에는 호흡이 거칠게 나올 거예요. 그럼 그대로 놔두세요. 그럼 가슴.
이 자세로 있으니까 진짜 그 다리 뒤쪽으로 찌릿찌릿한 기분이 들면서 뭔가 이렇게 혈액순환이 쫙 되는 기분?
예. 예. 예, 그 찌릿찌릿한 게 나쁜 에너지라고 하는데요. 예, 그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엄지발가락 쪽하고 이런 쪽으로 되게 찌릿찌릿함이 강해요. 이게 빠져나가고 있나 봐요, 진짜 독소가.
근데 처음엔 힘들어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다시 내리고. 한번 올려볼까요? 스스로? 예, 아, 예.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원위치를 하는 건데요.
부들부들 떠셔야 돼요. 그렇죠.
3회 정도 반복하면 좋다고 합니다.
일철에서. 그렇죠. 잘하고 계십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어때요? 잘했나요? 해독에 도움이 되는 기체조는 매일매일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편안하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습관으로 만들어야만 독소를 정화해주는 인체기관의 해독 용량이 증가하고요. 많은 독소를 쉽게 처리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제 아시겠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기체조는 부드럽게 느리게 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운동을 하게 되면 내 몸이 먼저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되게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스트레스가 해소되면서 고민이 없어지고 생각이 줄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서 잠이 잘 오게 됐어요. 그리고 그러면서 있었던 두통도 사라지게 되고.
그래서 이 운동을 계속 쭉 이렇게 하게 되신 건 지금 얼굴 보니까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어 보여요.
네. 내 몸의 독소가 모두 사라진 것 같죠.
모든 게 가뿐하고, 예, 계단 내려갈 때도 막 가볍게 기분 좋게 기분이 up돼서 내려가집니다.
네.
이번에는 다 같이 외쳐볼까요?
자, 그대로 호흡!
야!
호흡 시작!
해보니까 정말 그 몸 안이 따뜻해지는 기분도 드는데 집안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 몇 가지 없을까요? 네.
한 두 가지 정도 알려드릴 건데요.
네.
특히 간장에는 간장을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특히 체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아주 쉽게 간장도 좋아지고 위장 쪽도 독소를 빼주는 그런 동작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허리를 이용해서 좌우로
첫 번째 기체조는 간경락을 자극하는 동작인데요.
둘, 셋, 빠르게 해야 됩니다.
몸의 독소를 해소시켜주는 신체 기관이 바로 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간의 해독작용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아랫배에 집중하면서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째는 뇌파 진동이라는 기체조인데요.
이완이 됐을 때는 약간 엉거주춤합니다.
목은 도리도리 5분간 가볍게 흔듭니다.
그래서 좌우로 그리고 무릎까지 발목까지 진동이 오게 됩니다. 리듬이 타지는 거죠. 자, 그대로 흔들어지면 저절로
뇌의 기운이 맑아지고 혈액순환도 좋아진다고 하네요.
같은 동작이지만 이 느낌, 이걸 기운이라고도 표현하는데요.
네.
에너지로 그 기운의 느낌을 느끼면서 하게 되면 효과가 알 수 없습니다. 많습니다. 무한대입니다. 예.
아, 정말 기체조는 어떻게 보면 내 몸과 대화를 하는 거네요. 소통.
그렇죠.
여러분도 기체조로 몸과 마음의 독소를 날려주세요.
몸속 구석구석이 쌓여있는 독소. 무리해서 없애기보다는 꾸준히 오랜 시간을 투자해서 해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건강한 해독법을 통해서 몸과 마음에 활력을 불어넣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생활 속에서도 간단하게 몸의 독소를 없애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루에 30분, 35도에서 38도의 미지근한 물에 반신욕을 하거나 아침에 변비에 좋은 사과를 꾸준히 먹는 것도 좋고요. 또 하나, 온 가족이 모여 앉아서 웃고 떠드는 건데요. 이것만으로도 엔도르핀이 생성돼서 혈액순환이 좋아진다고 하네요. 실천하기 좋은 나만의 해독법을 찾아서 내 몸 안의 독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